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인공지능 이후에 날일자 붙임에 이렇게 어깨 짚어가는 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이 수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실은 큰 의미는 없고 그냥 이제 가볍게 두면 되는데 흑도 백도 일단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수 있고 무엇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것은 딱히 없습니다. 자, 흑은 아래로 미는 수, 위로 미는 수, 협공하는 수, 손 빼는 수 등이 있는데 일단 손 빼는 건 빼고요. 협공을 하는 거는 조금 강력한 방법입니다만 미는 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실리적이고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백은 뛰게 되겠고요. 백의 어깨의 뜻은 사실은 중앙지향적인 수입니다. 흑의 좌변의 확장을 막고 우변의 백의 확장을 돕는 수가 되겠습니다. 대부분은 모양 바둑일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약간 짜잘한 실리바둑, 짜잘한? 약간 잔잔한 실리바둑에서는 어깨 짚는 수가 실속이 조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때 흑으로 주의하셔야 할 것은 이 상태로 손을 빼야 된다는 겁니다. 둘 거면 이쪽으로 와야 되고 가장 나쁜 수가 이걸 막 끼워 입고 막 뛰어나가는 거예요. 좋지 않습니다. 지금 이거는 흑이 활용당한 형태가 되겠고요. 자, 흑이 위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때는 역시 백이 뛰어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역시 흑이 손을 빼는 것이 보통입니다. 위로 미는 수를 둔 다음에 가장 이제 많이 실수하는 수가 옆구리를 붙여가는 수인데요. 없는 수입니다. 두시면 안 돼요. 웬만하면. 이 붙이게 되면은 지금 백이 손을 뺐을 때 차후에 이 호구, 뚫는 수, 이쪽 호구 세 가지를 노림을 받고 있기 때문에 흑이 뭔가 하나 정도 더 지켜야 되는 느낌이 들고 발이 느립니다. 백은 이대로 내버려 두기만 하더라도요. 예를 들어서 이쪽을 걸쳤을 때도 흑이 중앙에서 뭔가 제대로 싸울 수가 없고요. 이런 걸 못 가죠. 호구 치면 뚫리니까. 약간 붙이고 끊어서 이 자충을 이용하는 조금 어려운 수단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들이 있기 때문에 흑은 붙이면 안 되고 이대로 손을 빼게 됩니다. 이때 이 미는 수는요. 사실은 약간 발이 느려 보일 수 있겠지만 귀의 실리에 굉장히 핵심적인 중요한 돌입니다. 이 미는 수가 있으면 귀사활이 훨씬 더 흑한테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위로 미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차후에 백이 걸치고 이런 식의 진행이 됐을 때 위로 밀어져 있기 때문에 귀는 다소 튼튼해졌습니다. 백이 이제 들어올 때 보통은 이제 밀고 끊거나 날일자를 가고 끊거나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돌 때문에 흑의 연결이 튼튼하죠. 흑은 마음 놓고 잡으러 갈 수가 있습니다. 수가 잘 안 나요. 그런 연유로 위로 미는 겁니다.
자, 손을 빼는 수 말고 협공을 하는 수는 조금 강력한 수법인데요. 협공은 이제 특히 백이 우변에 뭔가 조금 좋은 모양이 있을 때, 이런 식의 모양이 있을 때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밀어가면은 백의 자세가 좋아지기 때문에 협공을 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 이 협공은 실은 이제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이 수만 잘 두어지지 않습니다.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는 이제 백이 막았을 때요. 흑이 이 자리가 그리 좋지 않습니다. 차후에 젖혀이을 수도 없고, 백이 아래쪽으로 이제 근거를 만들고자 했을 때 조금 취약한 면이 있어서 이 수를 제외하고 이 세 칸, 낮은 두 칸, 이 자리 두 가지가 주로 많이 두어집니다. 자, 협공을 당하게 되면은요, 백은 일단 막을 수도 있겠고요. <clears throat> 서로 어려운 전투입니다. 지금 백이 일단 이쪽에 맞고 뻗은 자세가 좋지만 발이 조금 느리고요. 흑이 이쪽에 걸칠 수 있다면 흑이 조금 빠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걸쳤을 때 백이 전체적으로 두터워서 들어가서 싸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변수가 많습니다. 자, 만약에 백이 전체적으로 조금 두텁지가 못해서 막기는 좀 무거워 보여요. 그때 둘 수 있는 수는 좌변 걸치는 수입니다. 이 수랑 이 수는 약간 콤비 느낌이 좀 있는데요. 지금 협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좌변을 가서 흑이 하변을 둘 때 좌변 한 번 더 두겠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가게 되면은요. 백이 그냥 가게 되면 흑이 붙이고 협공을 할 텐데 백이 어깨를 도놓고 걸치게 되면은 흑이 붙이고 협공은 조금 힘듭니다. 백이 위로 막거나 아래로 막았을 때 귀가 갇힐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이제 걸쳐서 흑이 뭔가 이 자리를 여기건 여기건 받을 때 그때 손을 빼겠다는 뜻입니다. 역시 쌍방 호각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어깨는 중앙지향적인 수법이고 흑은 상황에 맞춰서 두는 건데요. 아래로 미는 건 실리적인 수, 위로 미는 건 조금 두터운 수, 협공은 우변의 백의 확장이 조금 거슬려서 우변을 삭감을 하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